파후 호감도 올리지마. 야발년아, 내가 파후 정실이야. 넌 날고 기어봤자 천년임.
에? 뺏길까봐 걱정되라봐. 일단 난 파후와 닮은 이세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있어. 너 정실 아니야. 파후의 표정이 매우 난감해 보인다.
이초홍 유튜브.
할 일이 산더미 같은데 손이 부족하군.
벌써부터 맛있다. 나의 빛, 나의 사랑, 나의 바다, 나의 하늘, 나의 소금. 아니 그냥 목소리, 목소리부터가. 같이 차라도 마시면 좋겠지만 지금 림레이크 정비로 바빠서 시간을 낼 수 없으니 도와주겠습니다. 헉, 굳어있던 파후의 눈매가 부드럽게 휘었대. 아, 근데 파후가 어찌 보면은 영감님이어서 그런가? 애정은 안 내주네. 캐릭 그렇게 잘 뽑아놓고 애정 캐릭 안 낸다고?
음.
고민하는 영감님도 섹시해. 흐흐흐흐. 잠시 기다릴까? 기다리면 파후 집 구경할 수 있나? 환형동물과 시전자는 감각마저 공유한대. 어? 그러면 이 토끼를... <laughs> 누구세요? 주인 닮아서 그런가 잘생겼누. 부드러워 보이는 털도 파후의 머리칼과 닮았다고. 그러면 이 친구를 만지면 파후를 만지는 것과 비슷한 느낌일까? 누군가 파후의 머리를 쓰다듬은 느낌이잖아 이러면. 진짜 존나 잘생기긴 했다. 방금 나를 바라보는 그 눈빛 무슨 의미였어요? 표정이 왜 그래요?
아, 왔구나.
똑바로 내 눈을 보고 말해. 나를 바라보는 그 다정한 눈빛 그거 뭐야?
잠시 딴 생각을 하느라.
내가 너무 말이 많았구나. 이런 얘기까지 하려던 것은 아니었는데. 나에게 그 정도라고? 바로 막아버려. 최근에 림레이크 상황이 좋지 않아 장로의 일에만 집중하고 있다만 나중에 시간이 되면 내게 요리를... 나한테 요리를 해주고 싶다고? 내가 만든 요리를 맛있게 먹어준다면 기쁠 것 같다. <laughs> 파우투르 맥주 줘보라고요? 파우투르 맥주? 반응을 좀 보고 싶기는 해. 오케이! 그래! 내가 이것 때문에 크리스탈 구매할게! 단지 이 하나를 위하여. 어? 왜 여덟 개지? 아, 띠발. 잠깐만, 설마. 환불 좀요. 이거 환영 잉크부터 줘봐. 오랜만에 보는 물건이구나. 이걸로 편지를 주고받았던 기억이 난다. 네 개 받았으니 오랜만에 편지를 써봐야겠... 어? 헉, 나한테 편지를 써주신다고요? 날씨 상자. 지금은 이 상자를 열면 너를 닮은 따사로운 햇살이 나왔으면 좋겠구나.
너를 닮은 따사로운 햇살이요? 영감님. 저런 잔잔한 flirting 훅 들어온 아이가? 저게 오히려? 사실 그냥 그냥 말만 예쁘게 한 거였고 flirting은 아니었는데 나 혼자 flirting이라고 그냥 착각해버리는 거임. 반짝이고 예쁜 것들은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 이런 걸 좋아하는 건 내가 까마귀에서 기인했기 때문이겠지만. 까마귀에서 기인했다고? 요주들은 각자 기인한 동물의 특성을 가지고 있잖아. 파후는 늑대고 난 토끼인 건가? 이 잉크한 늑대! 어쩐지 flirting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니 날 키워 잡아먹으려고 한 거구나. 그악! 그건 음... 어? 시선을 피해? 영감님, 내 두 눈을 바라보고 대답해봐. 늑대에서 기인한 특성 대체 뭐지? 그런 거 있지 않나? 그 평생을 한 마리의 반려자만 일편단심으로 보잖아. 된장! 이런 이런. 날 모른 척하고 있어야겠구만. 모른 척하고서 다가오기까지 기다려야겠구만. 나의 이 순진하고 부끄럼 많은 나의 늑대야. 아가 늑대라고 할 순 없으니까 늙은 늑대라고 해야 되나? 애정을 안 내준 대신에 퀘스트 자체를 조금 길게 길게 내준 느낌? 근데 기왕이면은 애정 내줬으면 좋겠는데. 애정급으로 주자니 아직 서사가 없음 파후는. 서사 없어도 되니까 주면 안 됨? 그냥 그런 친구 한 명쯤 있어도 되잖아. 헉!
맑은 날 갑자기 내리는 비를 여우비라 한다. 림레이크에선 흔한 일이지. 비를 멈추게 하는 건 어렵지 않으나 음, 잠시 기다려볼까.
날 보더니 그 웃고서 잠시 기다리겠다는 그 말 대체 무슨 뜻이에요? 은혜롭다 은혜로워. 오랜 세월을 살아왔지만 너 같은 이는 본 적이 없다. 이렇게나 빨리 누군가에게 마음을 연 건 네가 처음이란다. 내가 처음이야?
파후 호감도 올리지마 야발년아. 내가 파후 정실이야. 넌 날고기여봤자 천년임.
에? 가, 갑자기요? 이렇게까지 욕할 정도면은 자신이 없나 보네. 사실 정실이 아니었던 게 아닐까? 뺏길까봐 걱정되라봐. 아, 벌써 뺏기셨나? 하긴 하긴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음, 너 정실 아니야. 착각하지 마. 파후의 표정이 매우 난감해 보인다.
남자는 남자가 더 잘하는 법이야.
<clears throat>
여자인 내가 뭐라가.
일단 난 파후와 닮은 이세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있어. 오케이, 거기까지. 게임 끝.
완전히 잠들어 버렸구나. 방법이 없구나. 여기서 재울 수밖에.
파후네 집에서 하루 자고 가는 거야? 나 들어서 침대에다 갖다 놨어? 귀여워!
뭐야, 할 일 하면서 책 보면서 계속 방에서 지켜줬어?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었다.
의자 앉을 때 가만히 앉아있고 여기 흔들흔들 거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게 무슨 일이야? 어젯밤의 일이 기억나지 않나 보구나. 어젯밤의 일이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저 뭔가 실수라도 했나요? 실수? 나는 실수가 아니었다만. 야, 이거 노리고 만든 거잖아! 사람들이 애정 만들어달라고 뭐라 뭐라 계속 뭐라 할 거 뻔하니까 약간 거의 애정급으로 flirting을 넣었구만.
함께 식사하려면 필요할 것 같아서 말이다.
헉! 모닝부터 파후가 만든 아침 식사를 좋은 view에서? 매일 먹는 아침 식사가 이렇게 특별한 시간이 될 줄은 몰랐다. 평범한 일상의 순간마저 특별하게 만들어주는구나. 평범한 아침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사람? 음, 아카시아 호숫가로 가자꾸나. 너를 위해 준비해둔 것이 있단다.
호숫가에 좋은 자리를 봐두었단다.
어, 왜 이렇게 망설이면서 말해? 뭐야 이거! 진짜 데이트해?
양지 마른 곳에 묻어주려고.
됐냐요. 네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구나. <laughs> 잠깐만. 파후가 제일 마음에 든다 뭐야? 아니 나도 flirting을 해? <laughs> 파후의 귀가 미미하게 움찔거린대. 잠시 틈을 내어 쉬는 동안에도 쉬는 것 같지 않았지. 근데 너와 함께 있으니 카제로스도 전쟁도 잠깐이지만 전부 잊혀지는구나. 카제로스와의 전쟁이 승리로 끝나기를 비는 마음, 림레이크의 안전을 기원하는 마음, 요주들이 무사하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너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담았단다. 아니 사람들이 얘 애정을 못 내줄 걸 뻔히 알아서 애정급으로 내준 건가? 아니 미쳤나 진짜? 어딜 봐서 이 사람이 늑대야 여우지. 이 정도면 진짜 그냥 애정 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차를 따라주마.
귀여워 주전자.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띠마 진짜 이거 무슨 일이야 방금 그 웃음?
모든 일을 끝마치고 나면 다시 이곳에서 또 차를 마시면 좋겠구나. <laughs> 너와 함께 말이다.
미친.
나의 작은 바람이다.
나요, 저 영감님이 절 꼬셨다니까요.
아니 이건 진짜 애정 내줘야 된다. 이건 진짜 스마게는 애정을 내줘야 돼. 이렇게까지 하고서 애정을 안 내준다? 이거 진짜 죄악임. 지난번 내게 늑대에게서 기인한 특성을 물었던 것을 기억하느냐? 나처럼 늑대에서 기인한 요주 역시 특성을 가지고 있단다.
평생을 함께 존, 함께할 존재를 선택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목숨을 걸고 지킨다는 거지. 맞았냐고 그거! 환영늑대를 만진 순간 알, 알아차렸단다. 내가 너를 선택했다. 왜 애정은 뭐하는데? 애정은 결혼하고 애 낳냐? 아니 뭐냐고 이거 진짜. 난 평생 너를 기다려왔던 것 같고. 아! 미친! 왜 이걸 영상으로 풀더빙으로 안 해줌? 나도 이제까지 많은 수많은 애정을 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어. 근데 너를 보는 순간 난 선택했단다, 파후야. 그 어떤 위험한 상황이 오더라도 함께하고 싶구나. 이제 너는 내게 유일 유일무이한 존재니까! 아! 아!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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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났다고? 요 근래 로스트아크 하면서 진짜 가장 즐거웠던 두 시간이었건만 내 세상이 꺼졌다.
크크크 이제 당신은 파후와 더 이상 대화할 수 없습니다.
오! 오!